안녕하세요. 도배된 곡함의 김규대입니다. 자, 미국 인사행정의 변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보면 엽관주의로 뽑죠. 엽관주의로. 엽관주의. 엽관주의. 이렇게 관직을 사냥한다. 즉 대통령이 당선되면요, 모든 관직을 다 사냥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의 충성도라서 사람들 탁탁탁탁 꽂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1881년 가필드가 총 맞죠. 그래서 암살당합니다. 엽관주의 문제점 때문에. 그래서 이제 1883년에 이제 펜들턴이 법을 통과시키죠. 1883에 펜들턴법, 시험치고 뽑자고 법을 통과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제 뭐다? 실적주의가 나오는 거예요. 실적주의가 나오는데 그대로 시간이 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79년, 73, 79년 1차, 2차 올시작 터지면서 정부 실패가 터져요. 이런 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우리 대통령의 의지를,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을 팍팍 꽂아넣어서 문제를 해결했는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섞자라는 게 적극적 인사가 나온 겁니다. 적극적 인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런 큰 변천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볼게요. 미국이 독립하죠. 1776년, 75년 독립하는데 결국 이것도 미국은 사각형의 나라잖아요. 미국은 사각형의 나라. 결국 누가 13개, 동부의 13개 주가 독립을 한다고요. 그래 이 관직을 얘들이 다 먹는 거예요. 여러분, 워싱턴 때나 제퍼슨 때나. 그래서 이제 잭슨이 나온 겁니다. 잭슨이 딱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내가 대통령 되면 남부와 서부의 사람들을 관료로 임명하겠다라고 하면서 나온 거예요. 남부는 그 당시 농사지었잖아요. 일자무식들도 관료로 만들어주겠다. 서부는 프론티어 정신, 광산, 개척, 그들도 관료로 만들어주겠다. 그럼 목소리 다 들어줄 거 아니냐라고 나온 게 이제 엽관주의, 잭슨의 민주주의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정당에 대한 충성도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관직을 나눠주겠다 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민주성 이런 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관직을 사고 팔고 부정부패, 비전문, 비능률. 이 당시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관료로 만드냐라고 하니까 잭슨이 뭐랬냐면, 야, 아니야, 바보도 할 수 있는 게 지금 행정이야. 행정이 단순해. 그래서 뭐가 문제인데 why not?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점점점 세상이 복잡이잖아요. 산업혁명 통해서 공장에 엄청난 사람 오고 행정도 복잡해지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보주의 정치개혁 운동이 굉장히 나타난 겁니다. 미국의 하원 의원이 젠크스가 펜들턴보다 먼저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했습니다. 근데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시험 치고 뽑자는 게. 그 다음에 그랜트 위원회 이튼 보고서에서 전부 다 오케이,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바꾸자라는 운동이 일어났고요. 그러다가 이제 1881년에 가필드가 암살당하고 엽관주의 때문에. 그래서 이제 83년에 펜들턴이 법을 통과시킵니다. 시의 개인의 자격, 능력, 성적을 뽑자. 오케이? 그 다음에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오케이, 공직진출의 공평한 기회, 이걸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공개경쟁 채용, 연방인사위원회 만들죠. 그 다음에 우리 신분보장 해주자, 직위분류제. 왜냐하면 신분보장이 되는 이유가 보세요. 엽관주의는 대통령 바뀌면 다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시험 치고 뽑으면 대통령 바뀌어도 안 바뀌어도 되는 거예요. 좀 더 신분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쭉 가다가 정부 실패 터지고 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힘드니까 이제 두 개를 섞자. 실적주의, 엽관주의 섞자. 미국 같은 경우는 직위분류제 중심의 이제 계급제를 섞는 거고요. 반면에 영국 같은 경우는 계급제 중심의 직위분류제를 섞는 거다. 인사관리청, 실적제도 보호위원회로 이제 연방인사위원회를 두 개 찢었고요. 그 다음에 고공단. 고공단 보세요. 고공단은 쭉 위로 가서 계급제로 가요. 쭉쭉쭉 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위에서는 기본적으로 뭘 하냐면 이제 딱 직위분류제를 하는 거예요. 능력 되는 사람을 팍, 팍 꽂아넣을 수 있게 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개 다 섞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런 식으로. 그게 대표적인 고공단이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엽관주의, 실적주의, 대표관료제를 비교 다시 해볼게요. 자, 엽관주의는 뭐라고요? 여러분, 정당에 대한 충성도, 정치적 충성도에 따라서 관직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정책적 이론론적 입장이고, 반면에 실적주의는 개인의 자격, 능력, 성적을 뽑자, 공개 경쟁 채용. 오케이? 정책적 이원론적인 측면이고 관리적 측면이고, 반면에 대표관료제, 우리 오늘날 실적주의로 따지니까 약자들이 공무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당제하자, 행정의 책임성을 강조하자, 정책 접근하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미국 속에서 한번 딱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 행정이 워싱턴 제퍼슨, 동부가 다 먹었어. 그래서 잭슨이 나와서 엽관주의, 민주주의 때문에 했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펜들턴법 통과되면서 실적주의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실패 터지고 나서 카터 정부 때 적극적 인사를 했다라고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내용이 짧지만 이런 근본적인 내용을 머릿속에 탁 넣어두실 때 이제 큰 틀이 잡히는 겁니다. 오늘도 두 배 행복함에 김규대였습니다. 내일은 직업공무원제 또 한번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